안녕하세요. 기타 연주법 영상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 기타 연주법은 굉장히 오랜만에 올리는 느낌이네요. 제가 그동안 좀 바빴어가지고. 네. 어, 지난번 영상에 이어가지고 리듬 반주법 영상 계속 올려볼 건데요. 오늘 올릴 영상은 룸바 리듬입니다. 네. 좀 생소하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네, 이 룸바라고 하는 건 보통 여러분들이 아시는 거는 어, 좀 댄스 스포츠, 그 댄스 스포츠의 종목 중에서 룸바라고 하는 종목이 있잖아요. 네, 보통 그런 식으로 많이 알고 계실 텐데, 어, 근데 기타 연주로도 이렇게 룸바를 리듬으로 표현을 해줄 방법이 있어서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보통 여러분들 룸바라고 하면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댄스 스포츠 쪽에서 많이 알고 계시는데, 어, 룸바의 별명은 네, 사랑의 춤이라고 하죠. 네, 굉장히 어, 연인들 간의 그런 사랑을 나누는 듯한 그런 느낌. 네, 그래서 리듬 자체도 굉장히 부드럽고 좀, 어, 그런 느낌이 있기는 한 것 같아요. 어, 룸바는, 어, 알고 계시는 분들은 알고 계시겠지만 천구백삼십 년대에 큐바 쪽에서 이렇게 만들어진 음악이라고 해요. 네. 어, 그게 이제 리듬 형태로서 이렇게 뭐 댄스로도 발전되고 한 것 같은데, 어, 기본 패턴에 대해서 말씀드려보자면은 룸바의 기본 패턴은 이런 느낌입니다. 네, 강세 표현을 이렇게 딱딱 넣어줘야 돼요. 가-, 고음 부분에서. 어, 천천히 설명드려보자면 저음부, 고음부, 그리고 팔분음표 두 번, 저음부, 고음부, 저음부, 고음부. 그래서 이어서 하면은 이런 식의 기본 패턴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룸바 리듬은 이 기본 패턴으로 별로 연주를 안 해요. 룸바는 되게 멋지게 연주하는 방법이 있어요. 변화 패턴 중에서 어떤 것들이 있냐면 이런 게 있어요. 악보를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어, 두 번째 사분음표 앞에 좀 특이한 기호가 하나 있죠. 얘를 어떻게 연주해야 되냐면은, 어, 여러분들 아르페지오 연주하듯이 현을 하나하나 훑어주는 주법이에요. 이런 식으로 천천히 이렇게, 보통 스트로크는 이렇게 쭉 내려가지만 여기서는 천천히 훑어줘야 돼요. 그래서 어떤 식으로 연주하냐?
이런 식으로 하나 사분음표에서 이렇게 현을 하나하나 훑어주면서 나머지는 이제 강세 표현, 강세 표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도 많이 하는데 또 어떻게도 하냐면은 이 사, 세 번째에 있는 팔분음표랑 네 번째에 있는 팔분음표를 서로 syncopation으로 연결을 해줘가지고 한 박으로 연주해주는 경우도 있어요. 어떻게 하냐? 이런 식으로 syncopation으로 연결해가지고 이런 느낌으로 연주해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게 좀 더 세련된 느낌이 있죠? 아무래도 좀 어, 팔분음표에다가 사분음표 두 번 나오니까 굉장히 박자감도 더 살리게 되고, 네, 저도 이쪽이 좀 더 마음에 들더라고요. 네, 어, 룸바는, 룸바 리듬은 그렇게 어려운 느낌은 아닙니다. 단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쭉 훑어주는 얘의 타이밍을 좀 잘 잡아줘야 돼요. 좀 터치감도 좀 있어줘야 되고, 어, 요것만 좀 익숙해지시면은 룸바 리듬 연주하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으실 겁니다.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룸바 리듬의 곡 하나 리듬 반주하는 거 들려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